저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하고 한 37년 지기 친구이고, 그리고 제 아내는 사모님하고 학교 동기이기도 합니다. 목사들은 확실히 말이 많아요. 설교도 많고, 이번에 모인 준비 모임은 분명하게 우리 목회자들이 모여서 나라를 살리자 하는 모임으로 준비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우리 전 목사님은 제가 오랫동안 겪어봤지만 저분은 특이한 게 한 가지 있어요. 뭐냐면 지갑이 없어요. 그냥 주머니에다 돈 넣고 가다가 필요하면 그냥 쉬지도 않고 주는 분이에요. 한마디로 베풀기를 좋아하는 분이 지금 나라를 위해서 나서게 된 것이죠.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대에 교회가 왜 일어나야 되느냐? 그 이유는 지금 한국 강산에 하트 바이러스가, 마음의 바이러스가 다 좀먹어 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. 마음의 바이러스가 침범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일어나서 이제는 사람들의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백신이 되어야 합니다. 정직으로 나가야 합니다. 지금 이 나라에 자살로 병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것은 분명한, 이 나라가 병든 것은 바이러스가 저들의 정신과 마음을 다 좀먹고 있는 것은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게 서 있기 때문입니다. 교회가 바로 서면 나라가 삽니다. 정치인들, 교회가 두려웠게 하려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바뀌어져야 합니다. 그것을 위해서 일어나야 합니다. 나는 많은 목사님들에게 우리 같이 하자 해봤어요. 다 도망가요. 다 싫다고 그래요. 전광훈 목사 옆에 간다니까 소름 끼친대요. 왜 그럴까? 개새끼라고 욕해서 그런대요. 여러분, 요즘에 개는요, 사람보다 더 존경받아요. 개는요, 아까도 제가 오는데 제 아내가 그러대요. 와, 개 미용실 있다고. 개, 여러분 미용실만 있나요? 병원 있죠? 개 호텔도 있습니다. 저분 욕하는 거 욕이 아닙니다. 지금은 반려견 엄청나게 대접받고 있습니다.
제일 안타까운 것은 사람들의 마음이 바이러스에 걸려 있다는 것이 교회가 가슴치며 회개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. 그거 하면 애국운동 일어납니다. 나라가 삽니다. 가정이 살아납니다. 이 바이러스를 퇴치하기 위해서 백신을 들고 나타난 분이 전광훈 목사 아닙니까? 나라 살리려고 한 거 아닙니까? 사람 살리기 운동하는 거 아닙니까? 이 운동에 저도 적극 나서서 한국의 교회들, 가정들, 정치인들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. 기독교인이라고 정치 현장에 내보내보면 저들의 마음에 바이러스가 다 걸려서 백신이 없어요. 이 백신 투약을 어디서 할 겁니까? 어디서 할 겁니까? 교회에서 해야죠. 그걸 위해서 다음 주 토요일 날 모이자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나라 삽니다. 여러분, 대통령 솔직해야죠. 정직해야죠. 진실해야죠. 정치인들 진실해야죠. 정직해야죠. 저는 좌파 교육계에 있는 사람 통해서 제 고발이 52건이나 걸렸어요. 그거 싸워서 검찰에서 기소 한 건도 안 됐어요. 제 아내가 전광훈 목사를 제일 사랑한대요. 얼마나 힘들었겠냐고. 나는 이 사건 때문에 두 눈을 수술했고 심장을 수술했어요. 살아있는 게 은혜예요. 하나님이 흔들어서 이 현장으로 저를 내보냈어요. 나가서 싸우라고. 그래서 나오게 된 겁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 살립시다. 대한민국 하나님의 품성으로 뒤집어 놓읍시다. 우리 전광훈 목사 하는 일에 우리 모두 함께 일어섭시다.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들이요, 다 일어나기를 바랍니다. 제가 시골에 갔는데요, 시골에서 집회하는데 스님 하나가 저를 찾아왔어요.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. 저 둘도 없는 친구입니다. 근데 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? 그래요. 겁나서요. 그런데 자기는 이런 얘기, 스님이 하시는 얘기입니다. 전광훈 목사님 같은 목사만 있으면 나 예수 믿겠다고. 와, 나는 그때 나는 뭐냐, 죽어라 외쳐봐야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런데 저를 하나님이 흔들어서 이 자리까지 나오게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 토요일 날 한국교회 개혁자들이요, 그리고 우리 모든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요, 특별히 나라를 사랑하여 삼각산에서 기도했던 기도의 구국 동지들이요, 우리 전 목사님 답십리에서 목회할 때 답답한 동네라고 제가 얘기했어요. 저는 신당동에서 목회합니다. 신나는 동네였습니다. 둘이 만났습니다. 뭔가 일어날 것입니다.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. 저는 지금 한국의 영성과 함께 인성을 깨우기 위해서 이 사역을 시작했는데 전 목사님의 어시스턴트가 돼서 잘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승리합시다.